어우. <laughs> 아, 숟가락은 놔주세요. 물 드셔야 되니까. 놔보시라니까요. <laughs> 이건 과자 아니고요. 로이씨. 과자 다 먹었어요. 물 주세요. 물, 물 드세요. 옳지, 옳지. 잘 먹네. 아우. <laughs> 어우, 잘 먹네요. 어구 잘해. <laughs> 어구 잘해. 어이구 잘해. <laughs>
어이, 잘하네.
아, 너무.
<laughs> 어, 이제 제대로 노네.
어? 노는 거야? 화내는 거 아니고? 뭐, 뭐지? 왜 이렇게.
제- 제대로 노네.
아유. 어머나, 어머나. 어구, 맛있어라. 음, 맛있다. 이게 뭐야? 신세계지? 아이고, 아이고, 맛있어. 어, 어머. <laughs> 어구, 너무 맛있어? <laughs> 너무 맛있어? 어? 어.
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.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.
왜 뭐 가까이까지. 가만히 있는 거야? 가만히 있는 거야. 나주 백냐 지와와 깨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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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갱. 귀여워? 귀여워? 로이 너무 귀여워져! <laughs> 귀여워져! 로이 너무 귀여워져! 우궁! 우궁! <laughs> 로이가 로이가 너무너무너무너무 귀여워져! 로이 귀여워져! 로이 너무너무 귀여워져! 그랬어. 로이야, 이로이! <laughs> 꼬꼬! 왜 울으려고 그래, 왜, 왜, 왜. 귀여워? 귀여워? 귀여워져! 주님! 하나님!